끊어갈게요. 그래서 모자가 4종류가 있고 티셔츠가 3종류, 바지가 5종류가 있는데 이 친구 중에서 각각 하나씩 고른대. 그러니까 모자에서도 하나 고르고 티에서 하나 고르고 바지 하나 고르니까, 그지? 3개, 4개 중에 하나 고르니까 4고 3개 중에 하나는 거 3이고 이거 곱하면 되겠지. 뭔지 알겠지? 요 모자 1번 모자 티 1번 바지 1번 할 수도 있고 모자 1번일 때 티 3일 때 바지 3번 할 수도 있으니까 다 곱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보면은 자, 길이 여기가 집이고 도서관이고 또 어딨어? 이 친구는 뭐니? 학교죠. 학교인데 요렇게 집에 도서관이 몇 개? 3개가 있고요. 도서관 학교 몇 가지가 있어? 4가지가 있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자, 문제가 뭐냐면은 집에서 도서관을 거쳐간대요. 아까 선생님 거쳐가 뭐다? and라고 했지? 당연히 집에서 도서관 갔다가 학교로 간다. 그럼 몇 가지? 3 곱하기 뭐요? 4가 됩니다. 이해 됩니까? 그 다음에 만약에 집에서 학교 다이렉트로 가는 길이 두 가지가 만약에 존재한다면 집에서 도서관을 거쳐가는 만 하나가 없고 그러니까 집에서 도서관을 거쳐서 학교로 가는 거는 아까 얘기했지만 3 곱하기 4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그냥 집에서 학교로 가는 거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다이렉트, 집에서 학교로 다이렉트로 가는 거하고 집에서 어디를 도서관을 거쳐서 학교까지 가는 거를 두 개를 따로따로 이렇게 경우를 나누고 선생님 얘기했던 바로 이 경우와 이 경우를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케이스를 나눌 때 일단은 이거 자체의 경우수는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 게 몇 개죠? 그냥 두 가지. 그리고 집에서 도서관 거쳐가는 게 세 가지고 도서관에 가는 게 몇 가지? 네 가지니까 몇 가지는 12가지지. 이 각각의 경우수는 곱이라고. 엔간하면 곱이에요. 그지? 근데 이 마지막 이건 둘이 경우는 다른 경우니까 두 개를 어떻게 한다? 더하는 거예요. 이건 합사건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곱이다 합이다가 아니라 같이 쓰이는 거야, 원래. 알겠지? 돼요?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검정 거 쓰면 되게 더러워지네, 맞지? 얘는 괜찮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합의 법칙 갑니다. 자, 1부터 100까지가 있대요. 1부터 100까지가 쓰여 있대요. 필시제 1번, 필1. 12배 배수 또는 얼마 배수? 13의 배수. 됐냐? 자, 12 몇 개 나와? 12, 8, 12, 8, 2, 8에 16, 96이니까 8개 나오지. 13, 7개 나오지. 더하지. 근데 또는이니까 합사건이지. 뭘 빼야 돼, 원래? 교집합을 빼야지. 근데 12와 13의 교집합은 100이 넘어가죠. 그러니까 이거 그냥 더하면 되는 거야. 뭔지 알겠냐? 됐어, 안 됐어? 2의 배수 또는 얼마래? 5의 배수. 그러니까 이거 한번 봐서 우리가 경우의 수 확률은 집합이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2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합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돼. 됐지? 자, 2의 배수 몇 개야? 100가지니까 50개. 5의 배수 몇 개? 20개. 더하면 돼? 응, 아니지. 뭘 빼줘야 돼? 교집합. 2의 배수와 5의 배수의 교집합은 뭐야? 10의 배수지. 그러니까 10의 몇 개요? 10개를 빼주시면 됩니다. 이게 되죠?
이게 돼, 안 돼? 자, 3번 별표 치시고. 근데 뭐라고 했냐? 100과 서로 소다. 100과 서로 소다. 여러분, 서로 소라는 건 뭐야? 두 수가 최대 공약수가 무슨 관계? 1인 관계야. 그치? 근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 여러분들 그 인수를 아무것도 안 가져야 된다는 얘기. 겹치는 게 아무것도 없어야 된다는 얘기. 그치? 그러니까 100과 서로, 에? 100과 서로 소라는 거는 100하고 어떤 친구가 왔을 때 최대 공약수가 뭐야 되더라? 1이어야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이 100의 약수가 아니어야 된다는 얘기, 한마디로 말해서. 그럼 100의 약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얘는 10 곱하기 10이니까 2, 5, 2, 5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니까 얘는 뭐냐면 2의 배수이기도 하고 5의 배수이기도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100과 서로소가 되려면 2의 배수도 아니어야 되고 and 그리고 5의 배수도 아니어야 됩니다. 라고 그런 겁니다. 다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2가 있어도 되고 아니면 4도 서로소가 아니잖아. 여기서 100도 아니고 20도 아니고 40도 아니고 30도 아닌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2의 배수도 아니어야 되고 5의 배수도 아니어야 돼요. 뭐 이런 상황이라고. 됐니? 그럼 어떻게 푸냐면 이 여사건을 푸는 거야. 이거 우리 드모르간 배웠죠, 얼마 전에. 집합에서. 그치? 얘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은 2 합집합 5의 뭐요? 여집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됐냐? 이 여집합은 전체에서 빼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2의 배수와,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뭘 구하면 되는 거야? 2의 배수 또는 5의 배수를 구하면 되는 거야. 아까 했죠? 2의 배수 몇 개? 50개. 5의 배수 몇 개? 20개. 교집합 몇 개? 10개. 즉 이게 몇 개야? 60개니까 60개가 아니에요. 이거 우리가 구하는 게 몇 개다? 여러분들 40개다 라고 구합니다. 아시겠니?
네.
알겠어, 동훈아? 네. 넘길게요. 네. 알겠어, 인호야? 네, 넘길까? 해라잉, 너들. 네. 자, 그 다음에 이 자연수인데, 여러분들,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이 자연수는 어마무시하게 중요하다 그랬지. 엔간하면 찾으면 된다고 그랬지. 자연수는 원래 부정방정식이라서 딱 정확하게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뭐요? 찍어내는 겁니다. 자, x 플러스 2y 플러스 3z는 11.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이런 거 찾을 때 작은 것부터 천천히 다 찾아야 된다고 했지. 근데 예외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x 플러스 2y 3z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2y는 뭐 15라든지 이런 게 나오면 여기서부터 하면 골치 아파요. 예외적으로 이럴 때는 여러분들 뒤에서부터 큰 것이 곱해지는 친구부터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콜? 알겠지? 이유는 설명, 왜냐면 아닌 것도 있거든. 예를 들어 여기가 1이면은 얼마 돼? 7이면 되지. 근데 2면은 이게 안 되잖아, 자연수가. 그러니까 먼저 큰 것부터 잡아주는 게 좋아요. 오케이? お元気ですか? 이것도 뭐 잘못되냐? 자, 가볼게요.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여기부터 가자. 1일 때. 그럼 현재 얼마요? 8이죠.
8이잖아. 그럼 1일 때는 얼마? 또 여기는 얼마? 1. 그럼 6이지. 1일 때 2요. 그럼 얼마냐, 현재? 7이죠. 4죠. 눈치 깠냐? 1일 때 3이면 2. 얘가 하나가 늘어나면 하나씩 줄어드네? 1, 4, 0 하면 된대. X, Y, Z가 뭐야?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더 이상 안 되는 거야. 아시겠니?
네.
끝났어. 이제 2로 넘어가요. 현재 6이죠? 다시 1로 넘어가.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일단 해볼게. 그럼 6, 8에 얼마요? 3. 6, 10, 네. 끝났죠? 3이에요. 3, 3은 9인데 더 이상 안 되잖아. 1만 더 가죠. 그러니까 답은 몇 개야? 5가지 이렇게 찾아내는 겁니다. 근데 이 5가지 찾을 때 선생님 이거 대충 뭐 4, 2, 1이었다. 갑자기 뭐 2, 뭐 3, 1이었다. 다시 6, 이렇게 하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러니까 항상 하나의 기준을 잡고 그것이 끝나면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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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는 습관이 들라고. 알겠지? 중학교 때는 이런 게 시험은 이게 시험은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건 기본이라고 친구들. 알겠니? 좋아 안 좋아? 좋죠. 아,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그 경우의 수 찾는 방법은 선생님마다 달라요. 가르치는 방법이. 근데 우리는 이제 너네들은 나에 따라오면 돼. 굉장히 쉬워져요. 갑니다. 그 다음에 곱의 법칙. 항의 개수예요. 항의 개수. 생각을 해봐요. 봐봐. A 플러스 B하고 X랑 있다 칩시다. 전개해볼까요? 그럼 뭐예요? AX, BX. 항이 몇 개냐? 두 개겠죠. 만약에 A 플러스 B에 C 플러스 D를 전개하면 결과적으로 너랑 너랑 곱하고 너랑 너랑 곱하고 다른 놈이지. 너랑 너랑 곱하고 너랑 너랑 또 다른 놈이지. 항이 몇 개 나오고 있어? 네 개가 나오겠죠. 그치?
네.
그럼 만약에 선생님 뭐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하고요. X 플러스 Y하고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이건 뭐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이니까 이거 뭐야, 얘들아? 3 곱하기 2가 돼서 뭐예요? 6개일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니? 쉬워, 안 쉬워? 쉽잖아. 네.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10의 자리 숫자는 홀수고, 야, 10의 자리 숫자는 홀수고, 1의 자리 숫자는 뭐요? 소수인 두 자리 자연수의 개수입니다. 야, 10의 자리 홀수가 몇 개요? 5개지. 소수는 2, 3, 5, 7, 4가지지. 그래서 몇 가지 곱하면 됩니다. 단순하게 20가지가 나올 거야. 알겠냐? 넘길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약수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래 라는 거죠. 자, 약수의 개수는 이건 공식이 있죠. 그죠? 우리 어떤 수 x를 갖다가 거듭제곱 나타내는 a의 뭐요? n제곱 곱하기 b의 m제곱이다 라고 하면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나왔냐면 A의 0부터 A의 1부터 A의 2부터 쭉쭉 어디까지? A의 n제곱까지 이렇게 나오고, 됐냐? 얘는 B의 0부터 B의 1부터 B의 n까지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이해 됩니까?
네.
그러니까 얘는 개수가 몇 개냐면은 개수가 몇 개예요? 얘는 개수가 몇 개예요? 0부터 n까지지. 1부터 n까지가 몇 개냐? n개지. 그러니까 얘는 몇 개가 되냐면 n 플러스 1개가 되는 거고, 얘는 0부터 n까지니까 m까지. m까지니까 얘는 뭐가 되냐? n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따라서 둘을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니까 이 네모칸의 총 네모칸 개수는 뭐가 있어요, 얘들아? 다 곱하는 거겠지? 그래서 뭐라고 배웠냐면 n 플러스 1 곱하기 n 플러스 1. 어떻게 배웠냐? 중학교 1학년 때 인수분해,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이 지수에다가 하나를 더하고 지수 하나 더한 거를 어떻게 곱하는 게 약수의 개수라고 배웠습니다. 이해되시죠? 안 배웠어?
기억이 안 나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잖아. 약수의 개수가 얘 하나 더하면 얼마? 3. 하나 더하면 얼마요? 2. 6개가 나온다고. 알았어? 됐죠? 그 다음에 양의 약수의 총합은 얘네를 다 더하는 거잖아요. 그지? 잘 보니까 너랑 너랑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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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곱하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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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곱하고. 그치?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양의 약수의 총합은 어떻게 되느냐? A0, A1, A2, A의 n제곱에서 B의 0, B의 1, B의 2, B의 n까지를 봐봐. 이렇게 저렇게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쭉 곱해서 다 한 거다라는 겁니다. 알겠니? 이게 바로 양의 약수의 총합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문제가 뭐라고 나왔냐면 볼게요. 이걸 쓴 상태에서 한번 문제를 보게 되면 360의 약수의 개수를 뭐였다고? 360의 약수의 개수. 소인수분해 해야지. 그럼 얼마예요, 일단? 36에 얼마요? 10이죠. 6, 6, 2, 5니까 2가 총 3개고요. 3이 2개고 5가 1개가 됩니다. 됐죠? 이거 우리는 막 이거 이렇게 하지 않아요? 정신사납게. 너는 하시고 크게 크게 자르세요. 알겠지? 네. 그러면 하나 더 하니까 얼마? 3. 하나 더 하니까 얼마요? 3. 이 생략돼 있지? 하나 더 하니까 얼마요? 2. 그래서 약수 개수는 24개다. 아시겠어? 아시겠어? 그 다음에 360과 540의 공약수의 개수. 540의 공약수의 개수. 자, 공약수의 개수는 뭐야? 최대 공약수의 약수겠지?
그렇잖아. 공약수라는 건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기 때문에 공약수의 개수는 최대 공약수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알겠지? 자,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하면 일단 얼마예요? 딱 봐도 10이죠. 얼마요? 36, 54. 얼마라고? 18, 2, 3이네. 뭐라고? 최대 공약수는 뭐예요? 180이네. 그렇죠? 그래서 180의 약수의 개수가 최대 공약수의 개수입니다. 라는 거. 이게 되지? 180도 마찬가지죠? 9, 20이에요. 그럼 3제곱에 얼마예요? 2제곱에 5가 됩니다. 따라서 3 곱하기 3 곱하기 2, 18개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네. 또 이거 할 거야. 180 이거? 2, 90, 2, 40. 원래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지 않는다고. 귀찮으니까. 자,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 나도 힘드냐? 우리가 너무 늦게 출발하네, 이거를? 일단 여기까지 할까, 그러면? 네? 다른 건 숙제를 하고 여기까지 할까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험지, 그러면 그 센을 풀어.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고맙습니다.